좋아하는 엠지 영애는 처음 보네.
여러분, 아가씨 떨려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 아가씨 봐주시라는 것이.
오케이 오시할게요.
어! 어 뭐 방금! 방금 아가씨에게 오만 원이라는 후원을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리신 크크.
실례가 맞지만 교양 주머니가 잘 안 보이는데 존체를 좀만 뒤로 정중정중.
아가씨 너무 정신없어 못 봤다는 것이에요? 감사합니다 집사님! 럭셔리! 감사하다는 것이에요! 아!
여섯 시
아가씨 큰일 날 뻔했어요. 약간의 정신줄을 좀 붙잡고 해야겠다는 것이에요?
설마 블레어로즈 할 때
십만 원도 지나갔다고요?
아가씨 지금 럭셔리하게 어제부터 숨 참았답니다.
정말 죄송하다는 것이에요! 아가씨 죄송하답니다! 사죄의 의미로 공게임이라뇨? 어떻게 그런 무례한 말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뱀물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그날은 럭셔리하지 않은 팬티인 것으로 생각하겠다.
아까 일억 지나갔다고요? 아니 아가씨도 그거는 속지 않아요. 여러분 아가씨가 바보로 하시나요? 어이가 없네. 사죄의 공겜은 여러분 아가씨는 절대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아가씨는 어...
어제 차를 밟으신 거 해명하세요.
반치
쫄?
흰영.
안 쫄려요 여러분.
의 땡땡이 리본 팬티가 아니라고?
안 쫄린답니다. 여러분 안 쫄려요? 안 쫄린답니다.
일.
안 쫄려요?
우수.
안 쫄리면 안 돼! 안 알겠어요!
국저스 아니면 용서 못함.
아가씨 다음 주에 공포게임 가져오겠어요! 지금 허접!
야구팀은 쓱 에프원은 페라리인가요?
아가씨 증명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다음 주에 아가씨 공게임 들고 오겠다는 것이에요!
색깔 보니 롯데네.
아 근데 뭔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지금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에프원 혹시 티포시 하실래요?
시, 신, 신노?
토요일 경기 어떻나요?
여러분! 신사답게 행동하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사입니다. 여러분 집사님이시잖아요?
는 명문구단 스객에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 비정신아.
여러분 재미, 재미 들리신 거 아니죠? 여러분? 허, 허접? 아니요!
아가씨.
아가씨 이런 걸 긁히지 않아요. 왜냐면 아가씨는 강철!
아, 풍참동시.
강! 아니 왜 강철만 붙이면 단어가 기억이 안 나죠?
한미.
뭐였죠? 아니 아가씨 청년 치매라는 것이에요?
그건 인.
강철! 강철!
트레이 힐만 vs 김성근 영애님의 선택은 뭔가요?
강철의 연금 출사 아니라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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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철... 강... 강철... 강철 럭셔리! 강철 럭셔리라는 것이에요!
와 아가씨 하트 딸기.
아! 강철 럭셔리! 아! 여러분들! 보상으로 사실 뽀뽀랍니다! 아가씨! 귀한 뽀뽀! 아!